오늘의 국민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자전거 수리점을 하면서 밥 벌어먹고 사는 50대 남자입니다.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실수들을 하지요. 때로는 내가 저지른 실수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큰 피해를 당하기도 합니다. 사실 저도 살아오면서 많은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한 번의 잘못 때문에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이 일어나 버렸네요. 작은 실수라고 생각했던 일 때문에 제 아내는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제 와서 용서를 받을 수는 없겠지만 여러분들한테 다 털어놓고 아내에게도 사죄를 하고 싶네요. 지금 다시 생각해봐도 너무 기가 막힌 일들이었습니다. 저는 아내를 한번 잃어버렸다가 다시 되찾았습니다. 정말 기적과도 같은 일이었는데 기억을 더듬어서 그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아내와 저는 그냥 남들처럼 평범한 부부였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같은 동네에서 자랐고 부모님들끼리도 잘 아는 사이였죠. 동갑내기인 우리는 마치 친남매처럼 가깝게 지냈습니다. 저도 형제가 없었고 아내도 외동딸이었기 때문에 더 친하게 지낼 수 있었지요. 그렇게 항상 붙어 다니면서 학창시절을 보내고 나니 자연스럽게 연애 감정도 생기더군요. 어릴 때부터 너무 친하게 지내서 처음에는 연애를 하는 게 어색했었는데 아내 말고 다른 여자는 눈에 들어오지도 않았습니다. 그건 아내도 마찬가지였죠. 어릴 때부터 가장 가까이에 있던 남자가 저밖에 없다 보니 다른 남자를 만날 기회조차도 없었지요. 게다가 부모님들끼리도 친하게 지내다 보니 자연스럽게 우리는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첫사랑인 채로 결혼을 하게 되었던 거죠. 그렇게 우리 부부는 정말 평생을 함께 지낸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서로 모르는 것도 없었지요. 사실 부부가 되기 전부터 볼 꼴 못 볼 꼴 다 보고 지낸 사이라서 우리는 서로에게 비밀이 없었습니다. 얼굴만 봐도 서로의 마음을 알았고 머리 스타일이 조금만 바뀌어도 금방 눈치채곤 했었네요. 결혼을 하고 나서 우리는 아들 하나 딸 하나 낳아서 잘 살고 있었습니다. 제가 하는 일도 큰 어려움 없이 잘 굴러갔고 아내도 아픈 데 없이 건강하게 지냈지요. 저를 닮은 아들과 아내를 닮은 딸도 어찌나 착한지 말썽 한번 부리지 않고 학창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 우리는 부부싸움도 별로 하지 않았네요. 그런데 사람 마음이라는 게 정말 간사하더군요. 평범하게 사는 것도 복이다 생각하면서 살아야 하는데 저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나이를 먹고 자식들도 다 키우고 나니 사는 게 재미가 없더라고요. 젊은 시절에는 돈 버는 재미로 살았고 결혼하고 나서는 자식들 키우는 재미로 살았는데 돈도 먹고 살 만큼은 벌었고 자식들도 알아서 잘하고 있으니 더 이상 사는 재미가 없었습니다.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들으면 무슨 배부른 소리냐고 하겠지만 그 당시에 저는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안 마시던 술도 마셔보고 나름대로 취미생활도 가져보았지요. 그런데 그런 것도 젊을 때 해야지 나이 들어서 갑자기 안 하던 짓을 하려니까 뭔가 자극이 없더라고요. 그런 저를 두고 아내는 중년이 되면 다들 그런데 당신만 그런 게 아니라 나도 가끔 사는 게 심심해. 그러니까 너무 유난 떨지 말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아. 라고 하더군요. 저는 나름대로 심각한 문제였는데 아내가 그렇게 무심하게 말을 하니 조금 서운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한 여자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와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되었지요. 처음부터 그러려던 건 아니었는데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 여자는 우리 가게에 자전거를 사러 온 손님이었죠. 나이는 저보다 어려 보였는데 아내와는 달리 화려하고 늘씬한 스타일이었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연예인을 닮았더군요. 그래서 그런지 처음부터 그 손님한테 눈길이 갔습니다. 그 여자는 자전거를 처음 타본다면서 이것저것 물어보더군요. 제가 초보라서 그런데 저한테 맞는 자전거를 좀 추천해 주시겠어요? 그래서 제가 여성분들이 타기 좋은 모델로 추천을 해주었지요. 마침 그날은 일도 없고 해서 여러 가지 모델을 보여주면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고민 끝에 자전거를 고른 그 여자가 제게 대뜸 이렇게 말하더군요. 사장님은 자전거에 대해서 많이 아시나 봐요. 사실은 제가 자전거 타는 게 서툴러서 그러는데 저한테 자전거 잘 타는 법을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자전거 일을 하면서 그런 부탁을 하는 사람은 처음이었습니다. 제가 그 부탁을 들어줄 의무도 없었지요. 거절을 해도 신뢰가 되지 않는 상황이었지만 저는 그녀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녀가 너무 예뻐서 마음이 혹한 것도 있었네요. 그래서 우리는 약속을 정하고 자전거 타기 좋은 공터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물론 아내에게는 비밀로 하였지요. 괜히 말했다가 오해를 하게 될까봐 다른 일 때문에 나가는 거라고 둘러대었습니다. 그렇게 그녀를 만나서 자전거 타는 법을 알려주고 자전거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었습니다. 내 이야기에 그녀는 귀를 쫑긋 세우면서 듣더군요. 내가 아는 지식으로 그렇게 예쁜 여자에게 도움이 될 수 있어서 저는 괜히 으쓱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자전거를 익숙하게 탈 수 있게 되자 그녀는 내게 고맙다며 밥을 한 끼 사주고 싶다고 하더군요. 그 정도는 저도 괜찮겠다 싶어서 우리는 같이 식사를 하러 갔습니다. 횟집에 가서 광어회를 먹는데 그녀가 술 없이 회를 먹는 건 반칙이라면서 소주를 한 병 시키더군요. 그런데 소주 한 병이 두 병이 되고 세 병째 마시고 나니 둘 다 술이 얼큰하게 취했습니다. 이대로 끝내기는 아쉽다면서 호프집에 가서 생맥주도 마셨지요. 알고 보니 그녀는 술이 취하면 끝장을 보는 성격이었습니다. 저도 적당히 맞장구를 쳐주다 보니 제 주량보다 훨씬 더 많은 술을 마셨더군요.
오랜만에 그렇게 취하고 나니 왠지 평소와는 다른 기분이 느껴졌습니다. 재미없던 인생에 큰 자극이 된 것 같았죠. 게다가 내 앞에는 내 이상형에 가까운 외모를 가진 여자가 있으니 저는 총각 시절로 돌아간 것처럼 가슴이 설렜습니다. 그런데 그녀도 내게 호감이 있었는지 갑자기 팔짱을 끼면서 애교를 부리더군요. 그녀의 가슴이 내 팔에 닿는 순간 저는 완전히 이성을 잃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결혼을 한 유부남이 아니라 건강한 남자로서의 본능이 살아나더라고요. 결국 그날 밤 저는 그녀와 모텔에 가서 하룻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술이 깨고 나서 저는 그제서야 내가 무슨 짓을 한 거냐며 후회를 했었지요. 아무리 술에 많이 취했다고 하더라도 그런 실수를 저지르면 안 되는 건데 아무래도 내가 뭔가에 씌인 것 같았습니다. 그 여자와 헤어지면서 저는 다시는 이런 일이 없을 거라며 다짐을 하였지요. 하지만 그녀는 저와의 관계를 하룻밤 불장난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부터 그 여자한테서 계속 연락이 오더군요. 제가 유부남인 사실을 밝혔는데도 상관없다고 했습니다. 자기는 저를 사랑하게 되었는데 그렇게 버리는 법이 어딨냐며 계속 만나줄 것을 요구하더군요. 전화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저는 그녀를 다시 만났습니다. 미안해요. 그날은 정말 실수였습니다. 저는 결혼도 했고 자식들도 있는 유부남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좋은 추억으로 생각하고 그만 만나는 게 좋겠어요. 우리가 계속 만나는 거 그쪽한테도 좋을 게 없잖아요. 나중에 험한 꼴 당하지 말고 우리 이쯤에서 그만합시다. 그러자 그 여자가 불같이 화를 내더군요. 그러면 그냥 저를 가지고 논 거예요? 저는 정말 호감이 있어서 그런 건데 그쪽은 하룻밤 욕정의 상대로만 저를 대한 거잖아요. 책임지지 못할 짓은 처음부터 저지르지 말았어야죠. 이제 와서 그런 말을 하면 저는 어떡하라고요? 미안해요. 정말 그날 일은 실수였습니다. 사과를 원하면 몇 번이라도 사과를 드릴게요. 내 말에 그녀는 무섭게 나를 노려보면서 절대 가만히 안 둘 거라고 하더군요. 그날 저는 그녀를 진정시키느라고 진땀을 뺐습니다. 그렇게 그 일은 마무리가 된 줄 알았지요. 하지만 며칠 후 그 일 때문에 사단이 나고야 말았습니다. 아내가 그 사실을 알게 된 거였죠. 일을 마치고 집에 갔더니 아내가 화난 얼굴로 저를 쳐다보더군요. 당신 나 몰래 바람 피웠어? 저는 속으로 뜨끔했지만 일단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나 바람 피운 적 없어. 그 여자가 오늘 나한테 와서 다 말하고 갔어. 둘이 서로 사랑하는 사이라면서 나한테 이혼하라고 그러던데. 그제서야 저는 이실직고했습니다. 미안해 여보. 솔직히 말하면 딱 한 번 그 여자랑 잤어. 그런데 그거 정말 실수였어. 나도 술이 너무 많이 취해서 그런 거라고. 그 여자랑은 사랑하는 사이도 아니고 그냥 그 여자가 일방적으로 나한테 집착하는 거야. 내가 다시는 그런 일 없도록 할 테니까 한 번만 용서해줘. 내 말을 들은 아내는 기가 막혔는지 어이없는 표정을 짓더군요.
당신 말 하나도 못 믿겠어. 정말 딱 한 번만 그런 거 맞아? 그 여자 말에 따르면 지금도 둘이 죽고 못 사는 사이라던데 내가 당신 말을 어떻게 믿어? 그렇게 말을 한 아내는 꼴도 보기 싫다면서 옷을 챙겨 입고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다 늦은 저녁에 어디로 간다는 말도 없이 사라져버렸지요. 답답해서 머리라도 식히러 가는 줄 알고 저는 아내를 쫓아가지 않았습니다. 괜히 따라 나섰다가 아내가 더 화를 낼 것 같아서 집에 가만히 있었지요. 그런데 금방 들어올 줄 알았던 아내가 날이 밝도록 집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아내의 휴대폰도 꺼져 있더군요. 그제서야 저는 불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혹시 친정에 갔나 싶어서 연락을 해보았는데 그곳으로는 가지 않았더군요. 서울에서 자취를 하고 있는 자식들에게도 연락을 해보았는데 소식을 듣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연락두절이 된 아내는 며칠이 지나도록 집에 들어오지 않았지요. 할 수 없이 저는 경찰서에 실종신고를 했습니다. 경찰 쪽에서는 단순 가출일 가능성이 있다면서도 조사는 해보겠다고 하더군요. 저는 애가 타는 마음으로 아내의 흔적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냥 너무 화가 많이 나서 전화기도 꺼두고 어디 여행이라도 간 것이기를 간절히 바랬지요. 그런데 며칠 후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탐문 수사를 하던 중에 도로가에서 아내의 것으로 추정되는 신발이 발견되었다고 하더군요. 와서 확인해달라는 말에 저는 그 현장으로 달려갔습니다. 경찰이 발견한 신발은 틀림없이 아내의 신발이 맞더군요. 그리고 그 주변에는 핏자국도 있었습니다. 경찰은 아무래도 교통사고가 난 것 같은데 아내는 찾지 못했다고 하더군요. 사고의 흔적으로 봐서는 아내가 죽었을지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누군가가 뺑소니 사고를 내고 시신을 유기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워낙 외진 곳이라서 단서를 찾기가 쉽지 않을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경찰의 말에 저는 가슴을 치며 울었습니다. 소식을 듣고 달려온 장인 장모님도 오열하셨지요. 장모님은 저를 붙잡고 네가 내 딸을 죽였다면서 당장 시신이라도 찾아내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죄인이 된 것 같은 기분에 고개도 들 수 없었지요. 그날 이후 저는 죄책감 때문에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아무 일도 할 수가 없었고 미친 사람처럼 사건 현장 주변을 돌아다녔지요. 장모님 말대로 시신이라도 찾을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온 동네를 뒤지고 다녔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흔적은 끝내 발견하지 못했지요. 나 때문에 아내가 그렇게 된 것 같아서 가슴이 미어지더군요. 시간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무슨 짓이라도 하겠다며 하늘에 있는 신에게 빌었습니다. 그렇게 몇 년이 지났지요. 밤낮으로 술만 마시면서 지내던 저는 완전히 폐인이 되었습니다. 죽은 아내를 생각하면 눈물만 나서 견딜 수가 없었지요. 이 모든 게 다 내 탓이라고 생각하니 미칠 것만 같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래도 산 사람은 살아야 하지 않겠냐며 저를 타일렀지만 저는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마음의 병이 생기고 말았지요. 괴로운 마음을 술로도 달랠 수가 없어서 저는 극단적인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느껴지더군요. 그래서 저도 아내의 뒤를 따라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내와의 추억이 있던 장소에 가보기로 하였지요. 결혼을 하고 나서 신혼여행으로 아내와 둘이 전국 일주를 했었는데 그러다가 우연히 들른 작은 산골 동네였습니다. 유명한 관광지는 아니었지만 둘 다 그 동네를 마음에 들어해서 몇 번이나 다시 찾아가 본 적이 있는 동네였지요. 아내와 저만의 추억이 있는 장소라서 마지막으로 거기에 가보고 싶었습니다. 차를 타고 한참을 간 끝에 그 마을에 도착하였고 저는 아내와 함께했던 장소들을 천천히 둘러보았지요. 그러다 보니 아내가 생각나서 보고 싶은 마음이 사무쳤습니다. 나도 모르게 눈물이 뚝뚝 흐르더군요. 그렇게 아내를 생각하면서 펑펑 울고 났더니 이상하게 힘이 났습니다. 원래는 마지막이라는 결심을 하고 온 거였는데 다시 돌아가서 열심히 살아보자는 마음이 들더군요. 아내와 함께했던 장소에 있다 보니 마치 아내가 다정하게 나를 위로해주는 기분도 들었습니다. 이제는 술도 끊고 하늘에서 보고 있을 아내에게 부끄럽지 않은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다짐을 했었지요. 그렇게 다짐을 하고 나자 오랜만에 입맛도 돌더군요. 일단 먹고 힘을 내야지 싶어서 근처에 있는 식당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식당도 아내가 좋아했던 작은 국수집이었지요. 함께 왔으면 더 좋았을 거라는 생각을 하면서 식당 문을 열고 들어가는데 저는 순간 너무 놀래서 그대로 몸이 굳어버렸습니다. 식당에 들어서는 저를 보고 종업원이 인사를 건넸는데 그 사람이 바로 사라진 제 아내였거든요. 뜻밖의 상황에 저는 너무 놀래서 아무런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정신적으로 힘이 들어서 잘못 본 줄 알고 몇 번이나 다시 봤는데도 아내의 얼굴이 맞더군요. 그런데 그 사람은 저를 보고도 놀라는 표정이 아니었습니다. 분명히 제 얼굴을 봤는데도 태연하게 주문을 받고 돌아서더군요. 아내였으면 내 얼굴을 알아보았을 텐데 모르는 사람 대하듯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닮은 사람이었나 보다 생각하였지요. 세상에 이렇게 닮은 사람이 있냐며 신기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돌아서는 그 여자의 목덜미에 점이 있는 걸 발견하였지요. 그 점은 아내와 똑같은 위치에 있었고 모양도 크기도 아내와 똑같이 생겼더군요. 그 사람은 틀림없는 제 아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사람에게 다가가서 당신 나 모르겠어? 라고 물었습니다. 누구세요? 저를 아세요? 나야, 당신 남편. 우리 평생을 함께 살았잖아. 기억 안 나? 그러자 그 여자가 황당하다는 표정을 지으면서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제 남편은 지금 주방에 있어요. 그 사람과 저는 20년 넘게 함께 지낸 사이라고요. 라고 말하더군요. 밖에서 소리가 들리자 주방에서 사람이 나왔는데 아내가 말한 남편이 그 사람 같더군요. 당신 누구야? 왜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그 남자가 12조로 내게 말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남자에게 내가 이 여자의 남편이라고 대답해 주었지요.
이 사람이 뭘 잘못 먹었나. 이 사람 남편은 그쪽이 아니라 바로 나라고요. 그 남자의 말에 저는 머리가 복잡해졌습니다. 그래서 아내에게 다가가서 여보, 정말 나 모르겠어? 라고 물었지요. 자꾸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저는 당신 같은 사람 몰라요. 이 사람이랑 평생을 알고 지냈다고요. 맞죠, 여보? 그럼 당연하지. 더 물어볼 것도 없어. 거기 아저씨, 여기서 행패 부리지 말고 당장 나가요. 재수가 없으려니까 별 이상한 사람들이 다 오고 난리야. 그렇게 저는 쫓기듯이 식당을 나왔습니다. 아무리 봐도 조금 전에 본 사람은 내 아내가 맞는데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겠더군요. 그래서 저는 며칠 더 그 마을에 머물기로 했습니다. 정확한 사실을 알게 되기 전까지는 그곳을 떠날 수 없었지요. 근처 민박집에 방을 잡고 내일 날이 밝으면 다시 알아보기로 하였습니다. 심란한 마음으로 잠을 청하려는데 갑자기 밖에서 누군가 부르는 소리가 들리더군요. 문을 열고 나가봤더니 낮에 본 아내가 밖에서 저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다시 찾아온 아내를 보고 눈물을 흘렸지요. 그런데 아내가 뜻밖의 소리를 하더군요. 당신이 정말 내 남편이 맞아요. 제가 마음에 걸리는 게 있어서 그런데 자세하게 이야기를 들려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녀에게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모두 들려주었습니다. 가만히 앉아서 이야기를 듣던 아내는 깜짝 놀란 표정을 짓더니 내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주더군요. 사실 저 기억상실증이에요. 어느 날 갑자기 눈을 떴는데 내가 누군지도 모르겠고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아무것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때 내 옆에 있던 저 사람이 자기가 남편이라고 하길래 그렇게 믿고 살았습니다. 아내는 과거의 일이 하나도 기억나지 않아서 그 사람이 하는 이야기를 전부 믿을 수밖에 없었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살다 보니까 이상한 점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저도 의심을 하던 중이었죠. 옛날에 같이 찍은 사진도 없다 그러고 동네 사람들의 태도도 좀 이상했어요. 그러던 중에 그쪽이 내게 그런 말을 해서 솔직히 저도 많이 혼란스럽네요. 아내의 이야기에 저는 휴대폰에 저장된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것 봐, 여기 우리 둘이 찍은 사진이 있잖아. 그리고 당신 땅콩 알러지 있지. 한 조각만 먹어도 온몸에 두드러기가 나잖아. 손에 땀이 많아서 항상 손수건을 손에 쥐고 다니던 것도 기억나. 고양이는 좋아하는데 개는 무서워하고 노란색 장미꽃을 좋아했잖아. 이래도 못 믿겠어. 아마 세상에서 나만큼 당신을 잘 아는 사람은 없을 거야. 저는 필사적인 마음으로 아내에게 말을 했습니다. 조금이라도 기억해주길 바라면서 아내의 눈을 바라보았지요. 그런데 그 순간 아내가 눈물을 주르륵 흘리더군요. 그리고 잠시 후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 아이들 정민이랑 수진이는 잘 있어? 그 말을 듣고 저는 오열했습니다. 간절한 제 마음이 받아들여졌는지 아내의 기억이 돌아온 거였죠. 우리는 한참 동안 그렇게 서서 펑펑 울기만 했습니다. 그 길로 우리는 함께 집으로 돌아왔죠. 기억이 돌아온 아내는 당장 그 마을을 떠나고 싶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며칠 후 우리는 경찰과 함께 그 식당을 다시 찾아갔습니다. 그 남자는 그 자리에서 체포되었지요. 알고 보니 그 남자는 운전을 하다가 아내를 치고 크게 다친 아내를 차에 태워서 집으로 데려간 거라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죽은 줄 알고 그랬다고 하는데 얼마 후 아내가 깨어났고 정신을 차린 아내가 아무것도 기억을 하지 못하자 속일 생각을 했다더군요. 그렇게 남편 행세를 하면서 아내를 옆에 두고 있었지요. 게다가 그 남자가 동네에서 소문난 싸움꾼이라서 동네 사람들도 아무 말 못하고 있었더군요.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저는 이게 다 나 때문이라며 아내에게 사죄를 했습니다. 그러자 아내는 이제 와서 잘잘못 따지고 싶지는 않아. 사실 그날도 당신이랑 헤어질 생각으로 나간 게 아니라 잠깐 마음 정리하고 싶어서 나간 거였어. 애들 두고 내가 어떻게 당신이랑 헤어져? 라고 말하더군요. 아내의 말을 듣고 저는 몇 번이나 고맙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아내에게 헌신하면서 살고 있지요. 내가 잘못한 일은 평생을 갚아도 모자라겠지만 지금부터라도 아내에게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한동안은 아내도 힘들어 했는데 이제는 많이 좋아진 것 같네요. 그저 건강하기만을 바라면서 우리 부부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이야기 들어주신 여러분들도 모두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고맙습니다.